발렌시아에도 세계문화유산이 있다. 16세기 초 지어진 비단 거래소 론하다. 론하는 발렌시아 고딕 양식이 가진 특징을 가장 잘 보여주는 건축물이다. 공중에 비단을 펼쳐놓은 것 같은 내부 장식이 장중하면서도 섬세하다. 하늘로 승천하는 형상인 16m 높이의 돌기둥이 지중해 무역의 중심지로 번성해온 발렌시아의 영화를 보여주는 듯하다. 기도실을 지나 안으로 들어가면 무역 법정이 나오고 안뜰을 지나 2층에 오르면 당시 해양청이 출항 허가 등의 업무를 위해 사용한 방이 나온다. 이 방에는 르네상스 양식의 격자 천장이 있는데 다양한 상상의 인물과 동물을 화려한 빛깔로 새겨놓았다. 스페인에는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 자연문화유산이 40개나 된다.